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멜리아입니다. 오랜만입니다. <laughs> 제가 월요일에 네, 못 올렸죠, 영상을. 죄송합니다. 네, 시골집에 다녀오느라 급하게 뭔가 조치도 없이 후다닥 갔다 왔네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음, 어, 보태니컬 아트 색연필 중급 두 번째 책의 어, 세 번째 작품, 네, 산딸기, 라즈베리를 할 겁니다. 산딸기는요, 제가 조사한 바, 바로는 라즈베리라고 같은 말이래요. 그래서 얘는 장미과예요. 어, 장미과의 특징을 어, 갖고 있는 아, 그 산딸기 속에 장미목, 장미과, 산딸기 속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장미과 애들이 조금 어려운데 얘도 어, 잎이랑 이런 게 조금 네, 특징이 있죠. 다섯 개로 갈라, 이렇게 다섯 개로 마주나에서 끝에 하나가 달린다든지 뭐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어, 저희 사실 시골집에 옆집에 딸기네라고 <laughs> 딸기집이 있어서 저는 딸기를 되게 많이 관찰해 봤거든요. 거의 똑같다고 저는 생각해요. 얘 딸기랑, 예, 아니, 그 다른 뜻이 아니라 산딸기를 그리기에 라즈베리 우리 사실은 잘 마트에서밖에 못 봤잖아요. 근데 크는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그냥 딸기와도 비슷할 것이다. 왜냐면 라즈베리는 장미과의 예, 딸기, 어, 산딸기 속이니까 비슷하지 않을까? 그냥 그렇게 어림잡아. 네, 정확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라즈베리의 특징을 보자면은요, 일단 요 알알이 하나하나에, 네, 요렇게 이, 이거를 하나하나에 여기에 이렇게 약간 털이 갈색에 살짝 긴 털이 이렇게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어, 약간 캡처를 해놨는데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여기 보이세요? 여기? 네, 여기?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그리고 얘를 한번 보세요. 왠지 그냥 뭔가 부스스한 그 슈가 파우더를 뿌린 느낌이 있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아마도 수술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꽃턱이 화탁이라고 하는데 이 턱이 이렇게 이렇게 부풀어 가지고 얘네들이 뽕뽕뽕뽕뽕뽕 이렇게 열매를 맺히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딸기 아시죠? 딸기. 딸기 여러분, 그 딸기의 열매가, 그러니까 씨, 씨앗 부분이 어디라, 열매가 어디냐고 하냐면요, 그 깨처럼 이렇게 송송송 박혀 있는 딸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부분이 열매예요, 여러분. 네. 이해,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는 이렇게 큰 거를 와 이거는 과육 맛있다 하고 이게 열매지 하고 먹잖아요. 그게 아니라 큰 딸기 가운데 여기에 깨처럼 하나 박혀 있는 거 여러분들도 보셨잖아요. 네, 그거, 그게 열매예요. 네, 그걸 갖다 심어야 딸기가 나오는 겁니다. 네, 이해하셨죠? 자, 어쨌든 이론은, 어, 이만 떠들고요. 요거 굉장히 쉬워요. 저 지금 약간 쉬어가는 코너로, 어, 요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어, 빨간색은 네, 제가 좋아하는, 어, 페리카듐 레이크로 한번 시작을 할 거고요. 한번 색깔이 어떤지 살짝 넣어봤어요. 그래서 요 이제 전사를 하고 지우개로 지워내고 약간 어떤 식으로 하냐면 굴리세요. 그냥 이렇게 펴지 말고 네, 뭐 처음부터 끝까지 강약 조절하면서 그 필압 조절하면서, 어, 하시면 됩니다. 어유 깜짝이야. 지금 제가 <laughs> 녹화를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도 모르고 눌렀네요. 다행히. 자, 요렇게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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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서 U자선을 쓰면서, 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분명히 요 볼록한 요, 요, 어, 뭐라고 하지? 이거 과육이라고 할게요. 과육 요 한 알 안에 필압 조절을, 필압 조절 플러스 횟수가 어디가 많은지를 어떻게 삼 등분, 삼 등분 해서 보면서, 어, 밀도를 넣어보자. 자, 일단 백이십일 번 페리카듐 레이크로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까지 쓸 겁니다. 그래서 백이십일 번 네, 많이 쓸 거고요. 자, 일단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는 빛이 받았는지 살짝만 있네요. 자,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그리고 네, 아까 사진 라즈베리 한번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 굉장히 막 설탕 슈가 파우더 뿌린 것처럼 뭔가 이렇게 막 설설설 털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것들이 하얀 털 같은 것들이 생긴, 생긴 게 꼭 털 같아서요. 네, 그런 것들이 그렇게 느낌이 있어요. 약간 슈가 파우더 뿌린 것 같은 느낌이. 제가 어떤 말 하는지 여러분들은 한번 라즈베리를 검색해서 어, 질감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세요. 자, 얘를, 어, 약간 하나의 한 알에 약간 무슨, 무슨 뭐같이 생겼지? 네, 무슨 알약같이 <laughs> 생겼잖아요. 그래서 요, 요, 요쪽, 네, 여기와 맞닿은 여기가 어두워야겠죠. 그러면 밀도가, 네, 어둡다기보다, 네, 밀도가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그쪽을 U자 선으로 조금만 더 많이 칠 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런 식으로. 박자가 전혀 안 맞죠. 네, 손 따로, 그 말 따로.
자, 요렇게 요쪽이 여기 또 이렇게 삼 등분 일, 이, 삼, 그리고 요렇게 삼 등분 일, 이, 삼, 요런 식으로 보시면은 어, 항상 그림의 밀도를 어디를 높여야 되는지를 조금 수월하게 보신다고 했어요. 자, 요렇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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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요렇게 뭐가 능선 같은 게 살짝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그거 한번 해보셨어요? 그 꽈리? 네. 오늘 산에 가는데 이제 주변에, 산 주변 근처에 오르기 전에 어, 거기에 꽈리가 엄청 많이 심어져 있더라고요. 그냥 일반 꽈리요. 그래서 한참 또 꽈리에 대해서 보고, 어, 그러고 관찰하고 왔죠. 네. 녹색으로 있어가지고 눈에 띄지 않아요. 근데 그거를, 어, 매 눈으로 <laughs> 네, 이렇게 어, 저 꽈리가 달렸네 하고 했더니 아빠가 꽈리다 하고서는 <laughs> 이제 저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라니. 그래서 아빠 아무거나 드시면 일단 안 돼요. 먹는 건 맞는데 네, 환경이 오염됐으니 드시지 맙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요렇게, 네, 요렇게 됐어요. 그리고, 어, 일단은 제가 Pale Cadmium Lake 백이십일 번을 많이 쓰는데 백삼십 번 Medium Flesh, 네. 아, 아니네. 네, 백삼십 번 Dark Flesh래요. Medium Flesh가 아니라 백삼십 번 Dark Flesh로 여기 조금 밝은 부분을 여기 요걸로 살짝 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아이고, 아이고, 백삼십 번이 없다 그러면 그냥 이거 백이십일 번으로 필압 조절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네, 세 개로만 갖고 할 거예요. 일단은 백이십육 번 어, Permanent Carmine으로 쓸 건데 얘는요, 어, 이런 어두운 구석 있죠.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 네, 요렇게 어두운 구석을 백, 뭐라고요? 네, 백이십육 번 Permanent Carmine으로 넣을 겁니다. Permanent Carmine이 없다! 그러면 백이십구 번 Deep Scarlet Red 같은 거 쓰셔도 되고 이백이십육 번 그런 것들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네, 있으니까 요거 쓸게요. 좀 deep한 빨간색 여기도 있죠. 요 두 개 중에 여기가 좀 deep하거든요. 그러면 백이십육 번 퍼머넌트 카민으로 여기 조금 더 뻘겋게, 대신에 그냥 네, 스트로크를 긴 선으로 쓰는 게 아니라 동글동글동글 뭔가 설탕처럼 어, 분이 나게 동글동글동글, 네, 요런 식으로 쳐줄 겁니다. 여기도 여기도 조금씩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일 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요 두, 요 두 개 한번 해볼게요. 백이십일 번 Pale Cadmium Lake로, 자, 여기 경계되는 부분 있죠. 얘가 뒤에 있고 얘가 앞에 있다. 경계 한번 쫙 갈라주고요. 그리고 여기부터 밀도를 넣어줘요. 어떻게 약간 둥글둥글둥글하게 넣어줍니다. 천둥치나? 이렇게 우르르 꽝꽝 소리가 나지? 저 시골 갔다 왔는데, 와, 씨. 아유, <laughs> 와, 에이비 다음 것까지 나왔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진짜 하늘에 구멍 난 줄 알았어요. 아, 하루 종일 나가지도 못하고 앉아있지도 못하고 집 떠내려갈까봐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아, 서울도 그렇게 많이 왔나? 아무튼 어, 지금 제가 뭐 했냐면요. 어두운 구석 백이십육 번으로 조금 찔러놨어요. 와, 저 이번에 세상 무섭게 오는 거를 처음, 처음 느꼈어요. 이 무, 비가 많이 오는 날은 무서워서 사실 아파트 밖으로 안 나가는데 시골은 이제 전원주택이잖아요. 지붕이 뚫어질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자, 어쨌든 요렇게 일 차적으로 둥글둥글둥글 U자선을 그으면서 요렇게 쳐봅니다. 그리고 요쪽, 예, 요쪽이 빨강의 밀도가 많다. 그럼 어떻게? 둥글둥글둥글 치면서 힘을 주라고 했나요, 제가? 아니죠. 네, 횟수를 늘려봐라. 요렇게 둥글둥글둥글, 네, 요런 식으로. 자, 여기를 넣으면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잘 보일 겁니다.
얘는 무슨 강낭콩 같이 생겼네. 자, 여기도 한번 넣어 볼게요. 네, 바로 둥글둥글둥글 넣으면서 여기가 약간 빛이 나죠. 아니, 빛이, <laughs> 빛이 나는 게 아니라 빛 받았죠. 그래서 둥글둥글둥글 치고, 여기는 네, 위에 있는 애 때문에 약간 경계와 그늘이 졌어요. 그래서 요렇게 여기도 둥글둥글둥글둥글, 여기도 둥글둥글둥글둥글, 여기도 둥글둥글둥글둥글. 자, 질감에 맞게 어, 조금 표현을 하시면 좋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관찰한 다음에 하면 좋은데, 어, 우리 라즈베리, 네, 어디 뭐 백화점이나, 아, 백화점은 아니지만 아무튼 마트 가야 뭐 볼 수 있죠. 라즈베리 잘 보신 분 있나? 저는 마트에서 봤어요. <laughs> 코스트코 가면 다 있던데 모르겠네. 이게 이렇게 생긴 게 좀 비슷할란가 모르겠는데 뱀딸기 있죠? 아, 뱀딸기 하니까 또 썰이 갑자기 나오네요. 뱀딸기가 뱀이 먹어서 딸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도 어렸을 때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뱀딸기 주변에 예, 뱀이 많이 나타난다고 해서 뱀딸기지 뱀이 그 딸기를 먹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 뱀딸기 주변을 보시면 아마 어렸을 때 관찰해 보신 분들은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약간 하얀색 거품같이 침 같은 게 있어요. 사람 침같이 생긴 거. 그래서 우리 예전에 그걸 갖고 뭐라고 했냐면 뱀이 여기다가 이렇게 크 이렇게 막 이렇게 침 뱉어놨다고, 예, 찜꽁 해놨다고. 그거 다 미신이에요, <laughs> 여러분. 지어낸 얘기예요. 뱀이 뱀딸기 주변에 많이 나타난다고 해서, 예, 그냥 썰이에요, 썰. 그렇다 카드라, 카드라 통신이지 그거 과학적으로 전혀 근거 없는 얘기예요. 예, 뱀, 뱀이 왜 깨구락지랑 뭐 이런 거 잡아먹지, 뭐, 뭐하러 딸기를 먹나? 잘 모르겠나. 아무튼 최근에도 또 시골 갔는데 뱀, 율매, 율매, 유, 유혈목이라고 하죠. 저희 동네에선 율목, 율맥이라고 하는데 이제 사투리로 그것도 새끼가 나타나가지고 또 아휴 난리 부르스하고, 또 아빠는 산책 밤에 혼자 산책 갔다가 멧돼지 두 마리 만나가지고 또 뭐, 뭐래 어떻게 하신 줄 아세요, 여러분? <laughs> 어제 그저께 일이에요, 진짜. 예. 아, 아빠는 늘 저녁 드시고 산책을 가시거든요. 근데 이제 혼자 가신 거예요. 근데 이제 갑자기 돼지가, 멧돼지가 컹컹 컹컹 이러더니 <laughs> 두 마리가 컹컹 컹컹 이러면서 오, 그 논 있죠. 논둑 사이로 이렇게 아빠가 이제 논도 볼 겸 해서 갔는데 돼지 두 마리가 그냥 그렇게 나타났대요. 그래서 아빠가 그 논, 논 있죠. 논, 그 논두렁에 바짝 엎드려가지고 <laughs> 얼른 가라, 얼른 가라, 얼른 가라 하고서는 숨어 있었대잖아요. 네, 엄청 웃겨가지고. 그리고 한참 있다 일어나서 보니까 돼지가 없어서 얼른 집으로 왔는데 <laughs> 그 다음날 이제 아빠가 저기 뭐야 조사하러 갔더니 돼지, 돼지, 그러니까 방향이 어떻게 됐냐면 돼지가 아빠 엉덩이 뒤쪽에 어, 있었고 아빠는 그것도 모르고 그 거기에 계속 납작 엎드려가지고 미동도 안 하고 있었다고. <laughs> 아무튼 웃겨요. 예. 예, 저희 집은 아무튼 모든 게 다 코미디예요. 자, 요렇게 웃고 떠드는 사이에 요거 세 개까지 했어요. 요거 세 개까지 했는데 백이십일 번 Pale Cadmium Lake로 빙글빙글빙글 돌려가면서 어, 따로 힘 조절 안 하고 횟수로만 넣었고요. 뭔가 부스스하고 그 슈가 파우더 느낌 나라고 요렇게 빙글빙글빙글 돌리고, 요쪽은 빛을 받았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부분 하얗게 남겨주고, 그럼 대부분이 약간 초보 하시는 분들이죠. 여기는 그러면 흰색 써요? 그러는데 우리 네, 흰색 안 씁니다. 흰색은 따로 저는 빼놓고 안, 아예 꺼낸 적도 없어요. 뭐냐, 종이의 질감, 그리고 여기에 약간 요렇게 엉덩이 골처럼 있기 때문에 요렇게 골까지 한번 해놨고요. 요쪽 아래쪽으로 빨강의 밀도가 높기 때문에 거기를 어떻게 횟수를 늘려준다. 왜 여기 하얗게 영 점 일 밀리미터씩 띄웠냐? 네, 반사광 느낌 나라고. 그거는 살짝 네, 같은 색으로 요렇게 길게 그냥 슥슥슥 힘 빼고 살살 네, 이렇게 덮어주면 약간 반사광 느낌이 난다. 그리고 요거와 요거 사이에 백이십육 번 네, Permanent Carmine으로 요렇게 어두운데, 그리고 맞닿은데, 그리고 요, 여기 뭐라 그러지 이거? 예, 전사 요 한 대 부분 지저분한데 뭐 요거 가리기 위해서도 요렇게 맞닿아 있잖아요. 공간이 거의 없어요. 여기 공간 쬐끔 있네. 요런 거 빼놓고는요, 요렇게 거의 맞닿아 있구나 느낌 나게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그렇고. 아이고, 아이고, 삐뚤어졌네. 네, 요렇게. 자, 요렇게. 예. 어, 예쁜데요? 예, 그리고 요 백삼십 번 다크 플래시로 조금 밝은 부분, 반사광 느낌 나는데도 뭐 해도 되지만 밝은 부분을 요렇게 얘로 슬쩍 설탕 한번 뿌리듯이, 네, 그냥 살살 긴 U자로 쳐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조금 어둡게 이렇게 가네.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어때요? 약간 여기 조금 더 올리긴 해야 돼요. 조금 깎아, 한번 깎을게요. 네. 깎아서 이제 좀 뾰족하게 쓰면서, 어, 빨강의 밀도가 조금 어디 더 올라가는, 특히 요 부분, 네. 요 부분, 약간 C자리 요쪽, 네. 조금 더 올려요. 그러면 저 보세요. 네, 댕글댕글, 아니, 빙글빙글빙글. 이제 댕글도 나오네. <laughs> 댕글댕글댕글 올리면서 U자로 작게, 그리고 요쪽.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요, 지금 이 프린트 있죠? 이 프린트. 네. 요게 조금 흐리게 나왔어요. 얘는. 네. 왜 그랬는지는 저도 모르지만 어쨌든 여기 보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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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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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약간 설탕 뿌린 듯이 살짝 약간 이렇게 분, 이렇게 털 있고 막 이런 느낌, 질감 보이시나요? 그거 보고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여기, 아, 여기 하고 있었지? 자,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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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볼게요. 요쪽으로. 아, 맞다. 여러, 여러분 그 누구 사람 한 명을 찾고 있습니다. 저, 자, 자, 잠, 잠시만요. <laughs> 되게 중요한 건데 누가 입금은 하셨는데 주소를 안 적었어요. 누구실까? 이름 제가 한번 볼게요. 아니, 이러시면은 제가 그 누군지 몰, 모르죠. 네, 이름 입금만 하시고 책 주문 입금만 하시고, 어, 주소랑 이런 거. 김혜근님? 김혜근님 누구실까?
김혜근님 혹시 저의 방송을 듣고 계시다면 <laughs> 책은 이끄, 아니, 분명히 책값 같은데 이게 저기, 저기네. 주소랑 이런 거 장, 정보를 안 남기셨어요. 김혜근님 찾습니다. 유튜브로 메시지 남겨주시든지 아니면 다시 그 주문해 주시면 입금하지 말고, 네, 어, 감사하겠습니다. 김혜근님 찾습니다. 김혜근님. 어, 지금 책 기다리고 계실 텐데, 아이고야. 자, 요렇게 일단 조금 한번 요거까지만 하고 이십이 분이네. 예, 요거까지만 하고 한번, 네, 다음 넘어갈게요. 아, 다음 넘어가는 게 아니라, 네, 한번 오늘은 이거 근데 계속 반복이라서 여러분 손에 이 착 내, 내 것 마냥 될 때까지 연습하시면 돼요. 빙글 빙글 빙글. 방법은 다 똑같아요. 요거 일단 백이십일 번 Pale Cadmium Lake로 거의 하나 갖고 빙글빙글 하시면 돼요. 요거 조금 더 올릴게요. 여기도, 어, 상대적인 거죠. 항상 얘네들하고 누가 더, 얘가 좀 더 뿔구스름하네요. 그럼 여기를 좀 더 올려보자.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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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자, 얘가 위에 있죠. 그럼 여기를 조금 맞닿은 부분을 조금 어둡게 가는 거. 왜냐하면 맞닿아 있고 분명히 그늘지고 그림자 질 거예요. 네, 그럼, 그러면은요. 네, 거기를 조금만 어둡게 하면 돼요. 그리고 선으로 항상 하지 말고 선이 면이 되게끔. 근데 어떻게 우리는 U자선을 친다. 빙글빙글빙글빙글 필압 조절하면서 힘 빼고 여러 번 세게 하지 말고.
요쪽 아래쪽 살짝 반사광 느낌 나라고 돌아가는 맛 나게 하라고 이렇게 자르고요. 이거 근데 뭐 이거 솔직히 조금 어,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너무 쉬워가지고 이거 그냥 반복이거든요. 그냥, 어, 다음 주 다음번에 이거 그냥 이, 이 부로 끝낼게요. 네, 요, 요거 해서 일단 다 빙글빙글빙글 돌려오세요. 저도 이거 해, 해, 해 놓을 테니까. 그리고 다음에 전반적으로, 어, 조금 더 어두운 구석하고 잎, 여기 그, 이, 뭐야, 여기 위쪽 부분 줄기하고 꽃받침 부분, 네, 여기 좀 할 테니까 그 다 해 오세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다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반복밖에 없어요. 요거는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복숭아가 하나 있네. <laughs> 자, 요렇게 한번 해봤고요. 조금 내가 밝은 부분이 뭐 부족하네 그러면 요런 전동지우개 써서 요렇게 윙 해서 지워내세요. 네, 그리고, 어, 저도 다음 시간까지 이거 최대한 요만큼 많이, 네, 거의 다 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한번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이거는 좀 너무 쉬우니까. 자, 그리고 네, 오늘 고생하셨고, 저기 뭐야, 찰필 같은 거 있으면 살짝 비벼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비벼볼게요. 아, 이게 비비면 안 되겠다. 약간, 네, 이게 분 나는 느낌이 사라지네. 자, 찰필은 안 되겠습니다. X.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약간 멀리서 보니까 <laughs> 라즈베리가 아니라 코로나 그 바이러스처럼 생겼네. <laughs> 코로나 보지도 못했는데. <laughs> 자, 아무튼 그렇게 생겼어요. 한번 일단은 한 올, 하나 하나, 어, 한 올 하나 하나 한번 정성껏 한번 둥글둥글하게 쳐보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밝은 부분을 잘 남기는 것과 어두운 부분을 후벼서, <laughs> 네, 후벼 파기. 네, 요렇게만 해도 입체감은 기본은 갑니다, 여러분. 이해하셨죠? 오늘 고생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마무리하는 걸로 안녕. 감사합니다.